벚꽃 피다가 갑자기 날씨가 왜 이래 또? 안녕하십니까. 가이드 해주는 부부 조튜브입니다. 오늘 오이네가 자유시간이라 해가지고 여기 또 삼성동 여기 어디야? 별마당 도서관 글로 온대요. 그래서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 근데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너무 춥다. 그리고 날씨가.
그러니까 왜 이러냐 갑자기? 코엑스 오랜만이다. 뭐 누나?
어?
어? 아니지? 진짜 지구 온난화가 오긴 왔나 보다.
<laughs> 어, 진짜.
어? 이게 사월 날씨가 아니잖아 이게 지금. 왜 이래 무섭게. 오랜만에 여기 왔는데 커피 한잔 하시죠.
어, 좋아요.
예. 외국인들한테 얘가 되게 관광지인가 봐.
완전. 외국인밖에 없어.
어, 외국인밖에 없어. 여기 한국인이 없어. 깨또. 어, 오늘 라떼 아트가 정성이 없는데.
좀 찌그러졌네, 이렇게.
<laughs> 음, 음, 맛있군.
맛있다. 알겠어요. 우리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 집에 갔다 올게. 아, 집에 갔다 올게.
네.
음, 집이 가까워서 다행이에요.
아니, 집에 가서 옷 좀 따뜻하게 입고 와야겠다.
예.
잘 됐다, 오히려.
어, 그래 그래. 다 같이 움직이는 거라서 이게 시간 맞추기 힘들 거야. 일단 우리도 가자. 여기서 뭐하니? 거의 두 시간 넘게 있어야 될 텐데. 이상하게 더 자고 싶더라. 나 왜 이렇게 깨웠어?
괜히 잠 깨웠네.
어?
아니, 오빠가 나 열 시까지 준비하랬잖아.
어, 왜냐면 <laughs> 열 시까지 온다 해가지고. <laughs> 내가 왜 안 물어보고 출발했지?
지는.
아, 지능 문제다 이건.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지능 문제였다. 왜냐면 내가 진짜 비몽사몽했잖아, 피곤해가지고.
어.
아,
아니, 그 전화하는데 바로 받잖아, 오이가.
아, 왜 내가, 그러니까, 아, 왜 그랬지?
바로 전화 한 통 하고 출발할 거야.
난 이게 단체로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당연히 이게 뭔가 딱 올 줄 알았는데.
괜찮아. 우리 맛있는 커피 마셨잖아.
아, 어, 됐지. 그렇지, 그렇지. 아, 한국 지하철은 정말 탈 때마다, 탈 때마다 감동이다, 감동. 진짜.
왜?
너무 좋아, 너무 편하고 빠르고. 추워?
아, 추워.
잘 됐어. 어디 나가서 들어온 기분이어가지고 지금 갑자기 피곤해지네.
아, 한숨 잘게.
<laughs> 우리 다른 날 나온 것 같아.
고마워. 갑자기 맑아졌지?
갑자기 또. 그러니까 진짜 이상하네 오늘.
한국 날씨 왜 이래, 오빠?
너처럼 변덕스러운데?
어?
<laughs> 이 찾아보세요.
여기로 온대?
어, 여긴데? 어딨어? 어? 저분은 한국을 제대로 즐기시는데?
<laughs> 아, 대박.
<laughs>
사백오십오.
어! <laughs> 이제 왔어? 오늘 이게 자유시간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자유시간 맞지?
맞지?
응.
근데 뭔가 얘가 케어해준 애들이 같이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 케어해주는 애들도 자유시간인 거야.
아, 그런 거지?
어.
근데 되게 신기하다. <laughs> 얘 여기 일하러 왔어. <laughs> 이게 무슨 경우야.
일하고.
<laughs> 와, 여기 데리고 오지 않았나?
이거 왔었지?
여기 왔었고 롯데월 데리고 왔고. 안 간 데 없는 것 같은데? 다 갔는데?
어, me too, me too, me too.
Hungry? Hungry?
I wanna eat so many.
Sour mango.
Yeah.
아, 임파서블 카.
ยำมะม่วง
<laughs> 장난해? 야, 여기 망고 어딨어?
I miss
카. Impossible 카. 가도 되나? 가도 돼?
아, 네.
가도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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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민트가 소고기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매콤한 해산물 먹으러 가면 되겠다.
아, 맞다, 맞다, 맞다.
맞지? 매콤한 해산물. 오케이 오케이.
네, 매콤한 거 좋아해요.
아, 좋아 좋아. 민트가 파주에서 먹었던 게 맛이 없었대.
<laughs> 네.
근데 거기 맛없긴 하더라. 어, 별로긴 하지 여기.
네, 완전.
어, 진짜 별로였어.
진짜 맛없었어.
진짜 완전 맛, 짜장면은 맛없어요.
<laughs>
짜장면 맛없기 힘든데, 맞지?
그치, 거기가 맛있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약간 급식 같은 거잖아.
맞아.
어. 그러니까 얘가 태국 음식 먹고 싶다 그러지. 아유.
제대로 된 한국의 맛을 보여.
그래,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우박이야?
응.
대박.
우박 우박.
이야, 사 사자.
혼자.
아, 배 많이 고프겠다. 아이고 아이고야. <laughs> 롯데월드 어떻게 할 거야?
뭐지?
어.
เป็นไงคะ
그치? 제가 한번 갔다 왔거든. 민트는?
아, 가고 싶잖아요.
그래, 특히나 이 날씨에 뭐 롯데월드야. 아유. 그리고 오늘 일요일이라서 가면 사람 진짜 많거든. 못 움직여. 우리끼리 놀자, 우리끼리. 어, 그게 나아. 어, 훨씬 나아. 어, 야, 진짜 우박 대박이다.
어.
와, 뭐야?
봐봐.
오늘은 민트를 위한 메뉴. 가자. 롯데월드 다 왔네. <laughs>
One say อุ้ยอุ้ย I don't
아, 싫어? 아, 오이 오이 싫어? 그래서 이름 알려달라고?
I don't like อุ้ย
You don't like 오이, but that's your name. 싫어? 그럼 뭐로 하지? 오이 여기 기억나? You remember here? 왔잖아 여기 언니랑 아니랑 왔잖아. 오이 너 사장님 말 잘 들어. 어? Listen to boss. 어? He's a good guy. 알지? 알지? 민트 쉴 틈이 없다. 쉴 틈이 없어.
일하고 있어요?
아니, 그 애 한 명이 어머님이랑 같이 만나는 건데 근데 지금은 어머님이 못 찾아서 가지고 좀 도와달라고 했어요.
계속 바쁘다. 아이고. 근데 우리나라가 좀 힘들긴 해. 여행하기. 왜냐면은 구글도 안 되고 맵이 안 돼가지고 이게 좀 힘들 거야.
그래, 맵이 안 되지.
이게 문제라니까, 구글 안 되는 거 우리나라.
그러게.
태국은 구글만 있으면 다 되거든.
맞아, 맞아.
뭐라고?
는 그 이제 선생님이 됐어요.
누가?
뉴
누가 스님이 됐다고? 이것도 뭘? 뭐? 스님 스승님.
스님 스님 스님.
어? 어?
리얼?
어? 어?
아, เขายังไม่ได้อัปเดตเหรอ
아니,
อ๋อเขาไม่ได้บอกอ่ 아,
아, 왜 이렇게 난 여기 진짜 어?
아 이거 한 달 정도 됐어요.
스님 된 지 한 달 됐다고?
네.
그럼 이제 앞으로 쭉 스님이야?
님의 의지는 그 이렇게 그 스님으로 살, 살아겠다고 이렇게. 네, 했어요.
진짜로? 그래서 이혼한 거야?
어? 태국에서도 스님은 결혼하면 안 되잖아.
네, 스님하면 안 돼요.
엄마야.
근데 오히려 좋겠다. 왜냐면 그러면 이제 내랑 헤어진 전 연인이 절대 다른 사람 안 만나는 거잖아.
อ่าเออแต่ว่าเขาก็จะไปคบผู้หญิงคนหนึ่ง
ได้
응, 그런 건 좋겠다.
ดีไหม
오이야, 그러면은 피사눌록에서 스님 어디서 해 지금?
เขาอยู่ที่ พิษณุโลก
เพชรบูรณ์
피차부리?
อ่า
เพชรบูรณ์
페차부리?
เพชรบูรณ์เนี่ย บูรณ์
페차분.
문이라는 도시?
네.
어.
갑자기 거기서? 거기 왜? 거기에 왜 갔어?
약간 그 숲, 숲 속에 있는 그 사원이라서 그래서 그쪽에 갔었어요.
아, 절, 어.
그럼 이제 배달도 안 하고?
เออมีแบบว่ารถรับ นั่นอันนี้
ใช่
와, 진짜 신기하다.
되게 그냥 세상 아무것도
มี ไฟฟ้าด้วย
세상과 단절하고.
네.
우와, 갑자기?
ไม่มีไฟฟ้า
어, 전기도 없대요, 저희가.
어머머머머. 거,
어떻게?
เขาอยู่แบบ ใช่เป็นเขาเป็นป่า
จริงเหรอ
거기 피사놀록이랑 가깝나?
ไม่มีไฟ
아, 네, 가까워.
가까워?
네,
다음에 한번 같이 가자.
เขาบอกว่าแต่คราวหลัง ไปหาเขาไหม
뉴 보러. 어?
ไม่ไปหาแล้ว
ไปหาแล้วอ๋อครับอ๋อตกขัดตะวันสวย
갔다 왔어? 같이, 같이 갔다 오자. 같이 하지? 뉴 보러 같이 갔다 오자. 어. 나 진짜 모르겠다.
진짜 대박이다.
와, 아니 갑자기 어떻게 그렇게 할 생각을 하지?
그랬잖아.
뭐?
오이는 스킨십도 좀 하고 싶은데 나한테 그랬었거든.
어.
스킨십 하고 싶은데 뉴가 안 해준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아니, 그랬었거든.
어. 스님 때문이었네.
그러니까 이제
아이고야. 이게 약간 그런 건가?
종교적인 문제네.
그러니까 종교적인 문제로.
แล้วเขาหนีเราไปบวช
진짜 신기하다. 뉴가 갑자기 스님이 됐어?
ก็คือตอนที่เขาบอกตอนนั้นก็ คือ ที่
와, 이거 뭐지? 이게 이제 머리 깎기 전인가 보다. 와.
아, 뭔가 세례받는 이런 느낌인가 보다, 맞지? 머리 조금씩 잘라서 여기 모으고 있어, 여기에.
어.
아, 오이 엄마도 갔었네.
어, 이, 엄마다. 엄마도 갔네? 어, 엄마도 같이 갔어.
어, 대박. 어떡해.
와. 오, 우와.
어, 스님이 됐어. 근데 왜 눈썹도 다 미네?
어, 그러네.
เขียนแล้วก็เปิด
와, 아니, 이혼했어도 아직 그렇게 찾아가네, 그래도.
응, 응, 응.
이렇게. 엄마도 같이 가고. 뉴가 베트남에서 뭘 깨달았나 봐.
뭘?
한국에서.
뭘?
돈은 다 부질없다.
<laughs> 어, 진짜?
어. 그냥 뭔가 난 속세에 들어가야겠다. 이야, 저러기 쉽지 않을 텐데.
대박이긴 하다, 진짜.
오이, 그 전 남편이 스님 됐는데 어떤 기분이야?
응.
รู้สึก รู้สึกไงคะ 처음에 속상했는데
기분이 어때?
어.
แล้วตอนเนี้ย 지금은 괜찮, 괜찮, 괜찮아졌어요.
ตอนนี้โอเคแล้วอะ
아, 진짜?
네. 약간 그냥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야, 진짜 신기하다. 받아들이는 거야?
เป็นคนจัดงานบวชให้เขา
아, 그 스님이 되는 그 약간 그 일 그런 거 그 다 절차 있는데 그거 저, 저희가 더 다 좋아졌어요.
<gasps> 와.
네.
그래, 다음에 꼭 같이 가자, 오이야.
เขาบอกครั้งหน้าไปด้วยกันนะคะ
음. 가서 기도해야겠다.
뭐라고?
이제 뉴한테 기도해야 돼. 이제 뉴라고 못 불러.
왜?
스님이잖아, 스님. 맞잖아.
네.
이제 뉴 이러면 안 되지.
네.
어, 어우, 야. 민트도 태국 문화를 알 거 아니야.
네. 네.
스님 하면 이점이 있어, 태국에서?
네.
어떤 이점이 있어?
약간 그, 그 사람들이 되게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그치, 그치. 알지, 알지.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기도하더라고.
네. 그래서 스님이 되면 돈이 많이 벌어요.
어. 어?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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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잠깐만.
오빠!
잠깐만.
돈이 부질없다고 그 깨달았다 그랬잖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설마 누가 돈 벌라고 스님 한 건 아니지?
เขาบอกว่าเขาเขาไม่ไม่ไม่ไม่ 네 아니요.
그지, 그지, 그지. 그럴 애가 아니야, 그럴 애가 아니야. 그러니까 돈은 많이 벌긴 하지만은, 근데 그게 스님이 직접 버는 건 아니잖아.
네 주로는 돈이 많이 벌어요. 네. 네, 스님 번 거 아니에요.
아, 그치, 그치. 어, 오해할 뻔했잖아. 오해할 뻔했잖아. <laughs> 아, 민트 큰일 날 뻔했네. 나 지금 오해할 뻔했어. 그치. 그게 이제 절이 많이 벌겠지. 예를 들어서 뭐 교회가 돈을 많이 버는 것처럼.
네. 네.
아, 그치, 그치. 스님이 돈을 받진 않잖아.
네, 본인이 손을 받지 않았는데 근데 약간 어 เขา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นะแบบพวกญาติๆแบบว่า약간 그 어머님 부모님들이 그 와서 그 기도하는 거 약간 돈도 주시고 그런 거 많이 했어요.
그치, 그치.
네.
근데 그게 이제 내가 받는 건 아니잖아.
네.
어. 아, 오해할 뻔했잖아. 민트 많이 먹어.
네.
음. 아, 딱 민트 좋아할 것 같더라고, 이거. 뭐 고추장 묻었어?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조금
어, 지금 해놔야 돼.
지금 조금 해놔야지 나중에 지워져.
그래. 어우, 다 익었어. 딱 민트가 원하는 조건을 다 갖췄어.
어.
해산물에 매콤하고, 어?
야미.
음.
야미지?
맛있어요?
음.
그렇지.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그렇지, 오이야. 지금은 맛있어요지만은 다음부터는 이제 문장을 만들자, 알았지?
음.
아, 오랜만에 왔는데 너무 맛있어요. <laughs>
어때요, 민트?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응.
어. 지금은 너가 단어만 말하지만은 너 진짜 공부 열심히 해. 친구 옆에서, 알았지? 민트가 알려줄 거야.
เขาบอกว่าตอนนี้รู้รู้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 오이야, 너 언니도 영어 한다. 걔도 하면 너도 해야지. 심지어 걔가 하는데. <laughs>
เขาบอกให้ไปหาที่บ้านเรียนรู้นะไปหาที่บ้าน
아, 예.
아, 그래?
<laughs>
아, 그러면은 엑소의 도경수라는 친구가 좋아가지고 한국 공부를 시작했고 지금 한국 회사에서 일을 하고, 그럼 거의 십몇 년째 좋아하고 있는 거네?
초등학교.
네, 십삼 년 됐어요.
십삼 년 좋아하고 있는 거야? 와. 오이도 차라리 연예인을 좋아해. 그러면 너도 한국말 할 줄 있을 거야, 이렇게?
맞아.
เขาบอกว่า
얘가 지금 한국에 관심이 없으니까 얘가 한국말 못 배우는 거거든, 지금.
왜냐면 지금 민트는 관심이 있으니까 배운 건데
감사합니다.
맞아.
얘 관심을 가져야 돼. 한국인 남친을 만들든지 해야겠다 빨리 이거. 아.
그게 최고지.
아, 아, 저, 저님이 좋아하니까 그래서 한국어 배우겠다고 했어요.
그래. 배우면 내가 용돈 많이 줄게.
오빠 좋아해서 한국어 배운대.
저 거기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용돈 많이 줄게.
국영수 말고.
한국어 배워 빨리. 맛있겠다. 오이 행복해 지금. 오이 행복해. 오이 그 마트에서 일할 때가 힘들어? 여기가 힘들어?
<laughs> 여기가 더 힘들어요.
어디?
진짜? 이게 육체적으로는 더 쉬울 텐데.
이거 그 몸으로 힘든 거 아니야. 근데 생각
정신이.
정신적으로.
아, 얘는 그냥 차라리 육체가 힘든 게 낫구나 얘도. 왜냐면 이게 다 여자애들 케어하는 거다 보니까 아마 이게 정신적으로 힘들 거야.
음. 아이들 문제에서 머리 아파요.
그러니까.
저희 그냥 어, 또 있어?
아.
<laughs> 이렇게 했어요.
<laughs>
애들한테
พี่โอยพี่โอย พี่
어,
귀여워요.
โอย
아.
오연니, 오연니.
네.
오야니 오야니 이래버리니까.
아니 이거 다 들어주고 이거 귀여워요. 저도 <laughs> 이렇게
아,
괜찮아 오이. Good money good money. <laughs> 사회생활이야 참아야지.
대표님이 되게 잘 하세요.
그치.
You hungry?
<laughs>
I pay I pay.
Good good good.
บอกเมื่อวาน ขอขอโลโก้ไปอะ 어제 대표님이 커피를 주, 주문해 주셨는데 근데
Korea.
어.
저희가 커피 안 먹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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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저, 저희가 초코 사주세요 <laughs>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대표님 초코 초코를 더 시켜주셨어요.
아, 진짜?
야, 진짜 너 그런 사장님 어디 없어. 진짜로.
그러게. 사장님이 엄청 생각해주네.
그래, 요번에 졸업했다고 용돈도 주더라고. 누가 그래.
어, 맞아, 맞아, 맞아.
너 가불도 했다며. <laughs> 오이, 내가 한국어 학원 비용 낼 테니까 갈래? 진짜로, 진짜로. 얼마라고? 한 달 얼마라고?
거의 삼천 바트 네.
삼천 바트? 오이 진짜 가. 너 진짜 가.
ไปจริงใช่ไหมแบบสามพันบาทห้าพันบาทอะไรเงี้ยก็มี
อ๋อได้
근데 시간이 없잖아.
시간 있지 왜 없어? 시간 있잖아.
เป็นคอรู้
출퇴근 시간이 몇 시지?
저희 사실 어, 평일에는 한 시부터 열 시까지.
아, 그럼 한 시 전에 가면 되겠는데, 할 수 있을까?
그래, 저녁 가서 공부하고 가면 되잖아. 어? 아, 할 수 있어. 오이, 해야 돼. 그리고 쉬는 날에 또 가, 가고. 어차피 할 거 없잖아.
음, วันหยุดก็ไปแล้ว ค่ะ
너 그럼 내가 한국어 학원 돈 내줄 테니까 너 가, 알았지? 그러면은 민트가 진짜 괜찮은지 말, 나한테 말해줘.
아, 네네.
그럼 내가 거기에 돈 낼게. 어? 얘 안 그러면 공부 안 할 것 같아.
진짜로.
ฟังออกเหรอ
너 못하면은 돈 다시 내놔.
ถ้าไปเรียนแล้วทำไม่ได้เอาเงินคืนนะคะ
<laughs>
เรียนได้
먼저 한 달만 해봐 그러면은.
งั้นลองลองแค่เดือนหนึ่งก่อน
아, 지금 걷기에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안 되겠다.
오늘 너무
네.
야, 오늘 왜 이러냐 날씨. 와, 오 추워. 오, 설명 바뀌었네?
어, 리모델링 했잖아.
우와. 일로 갈까? 여기 좀 불- 불편.
여기밖에 없어, 근데.
여기밖에 없지 자리가 지금. 여기 불편하니까 아무도 안 왔네. <laughs> 안 되겠다. 내가 태국 갈게. 내가 태국 가서 우리 같이 학원 찾아주자. 어때? 오케이?
โอเค
오케이 오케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얘가 단 걸 좋아해서 큰일 났어.
그러니까.
아유.
เฮ้ย
ขายส่งให้ด้วยค่ะ
<laughs> 오이 한국어 시키려고 또 태국 가게 생겼네. 내가 이번 연도에는 태국 안 갈라 했거든. <laughs> 아 정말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เขาบอก เขาตั้งใจว่า เขาจะไม่ไปไทยแล้วปีนี้แต่เขาต้องไปเขาเลย
아씨.
귀여워.
일본 만화책 사고 싶다고?
네. 일본 만화인데 근데 한국어 판으로 사고 싶어요.
야, 한국판으로, 일본 만화 한국판으로.
네.
너 말 잘했다.
아,
요 근래에 롯데에 생겼거든. 와.
언니 데려가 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또 비와? 갑자기 왜 이래? 눈인데? 오늘 날씨 변동 미쳤다. 뭐야 갑자기 또? 마침 잘 왔어. 지금 벚꽃 시즌이라서 여기 이쁘거든.
아, 네.
이쁘다가 뭐지? 태국어로?
สวย
สวย สวย 어? สวย สวยมาก สวยมาก โอ้ยมาก <laughs>
โอ้ยสวย มาก นัดไม่สวยออยสวย มาก
โอ้ย สวยมาก <laughs> 가자 민태야. 책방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책방. 좀 멀어. 오랜만이다 석촌호수 벚꽃길. 사월의 날씨가 아니다. So cold? 아니 추워요.
좋아요.
그래 추워요.
좋아요.
어, no English.
좋아요 so much.
No English.
어, no.
Okay, from now on, when you speak in English, give me one hundred baht. Okay? 한국말 한국말. 지금부터.
네, 알겠습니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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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오, 오 사람 봐. 왜 왜?
오빠.
오빠 handsome 잘생겼어?
หล่อไหมหล่อไหม잘생겼어?
뭐 잘생겼어? 한국말 하면 사귈 수 있어. <laughs> 한국말 배워서 오빠 사귀자.
한국 เกาหลีได้ได้แล้วนะ
알았지? 오빠 사귀자.
오빠 사귀자.
그래 오빠 사귀자. 알았지? 어.
조 사귀자.
오빠 나 말고.
어.
<laughs> 제가 나한테 사귀지.
<laughs> 오케이, 양보, 양보.
어, 나 말고 나 말고 오이 나 말고. 를 위한 곳 애니메이트. 아 이게 태국에도 있어.
아, 민트가 한국어가 적힌 만화책으로 공부한다 그래가지고. 아, 민트는 뭐 보려나? 야, 여기 없는 게 없다, 없는 게 없어.
얜 재미없어. <laughs> 왜냐면 아무것도 못 알아듣거든.
재미없어?
우리, 우리가 태국어 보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laughs> 그지, 그지. 원피스 볼래, 원피스? 어?
무슨 말인지 알아야 보지.
<laughs> 이거, 이거 재밌어, 이거. 이걸로 공부해, 이걸로. 원펀치맨도 있네? 야, 이거 재밌어.
재밌어 이거?
오, 나루토. 이야. 어, 나루토 알아?
어, 진짜?
어, 웬일이야, 나루토도 알고.
오, 오.
체인소맨 봐?
네.
아.
근데 이거 다 들고 갈 수 있어?
아, 다 못, <laughs> 못 들어.
다 못 사지, 맞지?
네.
민트 오타쿠네. <laughs> 어? 민트 이 정도면 너 오타쿠야? 야, 넌 제발 좀 오타쿠가 되라. 오이야, 제발. 어? 오늘, 오늘. Today, today. Today. 오늘?
เซนเซนจี
봐봐, 보자.
잠깐만.
네 개?
네.
에이, 십삼까지, 십삼까지. 야, 아쉬워, 아쉬워서 안 돼. 너무 많어?
너무 많아요.
왜냐면 이게 여기서 끝나면 이게 아깝고, 아깝고, 이게 아쉽고, 여기서 끝나면 이게 아쉽고, 이게 아쉬우니까 어떡해.
그래. 이 정도 해.
그래, 너 무거우면 여기까지만 할게, 여기까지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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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무거우니까, 무거우니까. 종말의 발키리 이것도 재밌는데 넷플릭스 안 나오네, 더 이상. 뭐가 재밌어?
신났어 지금. 이거 너무 재밌어요. 막 난리 났어 지금.
뭐? 아, 이거 게이물이잖아. 게이물 좋아하는구나.
뭐야?
<laughs> 별로야?
왜?
별로야? <laughs> 옛날 책방 시절 그립다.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에 빌려가지고 다음날 갖다 주고 진짜 재밌게 봤는데. 너 괴수 알아?
네.
너 진짜 오타쿠구나. <laughs> 이거 진짜 재밌잖아.
맞아, 재밌어요.
이게 넷플릭스에서 하거든.
네, 넷플릭스 있어요.
근데 더 이상 안 나오더라. 진짜 재밌는데 이거.
저 그 태국어 판으로 입고 있어가지고.
와. 음, 이거 정훈이 재밌게 봤어 이거. 얘 지금 되게 오타쿠라서 내가 모르는 걸 계속 보고 있어 지금. 아, 너무 무서워. 빨리 줘라 이거. 어.
민트.
민트야.
재밌게 읽으세요.
어, 감사합니다.
어, 재밌게 읽어라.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하고.
어. 열심히 하고 공부. 어. 열심히 공부해. 얘 잘 부탁해.
네.
얘 잘 부탁해. 얘 한국어 하게 해줘 제발.
네.
อย่าร้องไห้
뭐래?
<laughs> 울지 말라고 했어요.
아, <laughs> 너나 울지 마. <laughs> 찐, 찐.
얘가,
얘 찐이야.
진 오타쿠.
얘 찐이야, 찐.
얘가 몇 년 이끌 거야 이랬어요.
몇 년?
야, 이거 하루면 끝나. 민트야, 너도 돈 못 모으지?
더 하면 돈이 더 날아가요.
<laughs> 아, 그럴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만 구경할까? <laughs> 똑똑하네, 똑똑하네. 민트 저렇게 혼자 한국어로 쇼핑하는 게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너무 장하, 장해.
대단하다.
봐봐, 봐봐, 봐봐. 어? 어, 똑똑해. 어, 똑똑해.
อะไรอ่ะ
이제 오이 사고 싶은 거 사. 안 온 게 있구나. 안 온 게 있어. 너 한국어 못하면 이제 없어, 이제.
บอกว่าซื้อค่ะ พูดเกาหลีไม่ได้ไม่
이제 안 사줘? 십만 원 나왔어, 십만 원. 아이씨, 오이 너 한국말 못하기만 해 진짜 너. 어? Why? Beautiful? 한국말 할 줄 알면 더 예뻐져. <laughs> 사용 가능. 오, 한 개밖에 안 남았네. 네 시간 삼천 원 괜찮네. 어이, 내가 준 용돈으로 사고 싶은 거 사 이제. 이 정도 돈이면 여기 가게 살 수 있어. <laughs> 진짜 계속 춥고 비 오고 그래가지고 데리고 갈 수가 없네.
아, 밖에를 못 나가겠어, 맞지?
어, 밖에를 못 나가.
나.
아이콘 시암 보다가 여기 오면 좀 허무하긴 하겠다. <laughs> 아이콘 시암 얼마나 화려하냐고. 쇼핑몰은 진짜 태국이 잘 돼 있어. 여름 옷은 no money no money 반팔티 입어야지. 왜 태클 고정? 어, 마음에 들어? <laughs> 진짜 행복해 지금.
happy
엄청 행복해. <laughs> 되게 피곤해 보인다. 좀 쉴래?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네, 걸어 다니는 거 좋아요.
어. 아, 그래? 오이 자유시간 가져.
자유시.
마음껏 놀아, 마음껏 놀아. 어?
เขาก็บอก
자유시간 가, 자유시간 가져. 우리 집 가서 내가 안 입는 옷 가져갈래?
เขาบอกไปบ้านเขาไหม
그 아빠 그때 드린다며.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아빠 거 샀다며 지금. 이제 너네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이제. 벌써 갈 시간이다. 와. My home? <laughs> 온 김에 옷 다 가져가.
빠달, 빠달.
Father father 새 거야 새 거.
빠달.
No money no money 새 거.
No money, no honey.
어.
그렇지. 아빠가 더 드려 알았지? 그래 새 거야. 열심히 일하시라 그래.
민트.
구매는 댓글 고정.
몇 번 안 신었지? 두 번인가 한 번인가?
오, 좋은 거네.
And to me, to me, to me.
어, 잘 추네. 잘하네. 어떻게 알아 이걸?
이거 그 되게 열 살인가?
어.
열 살 아이들이 그 있는 팀인데 어이가 그 팀은 주로 챙겨주고 하는 거예요.
아, 그 친구들 연습한 거 보고 따라하는 거구나.
그래서 네.
너도 아이돌 하지 그래. 이번에 오이가 그 아버님한테 주로 안 입는 거 있으면 달라 그랬었는데 내가 깜빡했거든.
응.
오늘 다 줘야겠다 그냥.
그때 가져가기로 했는데 못 가져갔잖아.
어. 오이야, 그 아빠 건데 왜 입었어 또?
덥대, 덥대.
더워서? 아, 아빠 건데 그거. 아니 지금 일 잘하는 법 알려주고 있어. <laughs>
차렸어. 어떻게 그, 그렇게 카페까지 냈는 줄 알아? 자기 카페 사장님이 됐어, 지금.
음,
안 언니가 그렇게 일하다가 사장님이 된 거야.
음,
그런 식으로 일하면.
그렇지. 회사를 내 일처럼. 아, 여기는 내 집이다, 내 가게다, 내 회사다라고 생각하면 일하면은 그런 일 좋은 일 생겨. 내가 말한 대로 그렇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열심히 하잖아?
음,
좋은 일 생기는데 이제 주변 친구들이 이제 이상하게 보겠지.
음,
너 왜 갑자기 열심히 해? 너 왜 그래? 그런 친구들은 멀리해야 돼.
음,
어, 그게 얘일 수도 있어.
음.
얘 멀리해 그러면 얘도. <laughs> 그러니까 그 대표님 무슨 밥 먹은 거 설거지 줬다고 오천 바트를 줬어?
<laughs>
야, 말이 돼?
그러니까.
하, 이렇게 챙겨주는데.
เขา บอกพูดย้ำเฉยๆว่าที่เธอไปล้าง จานแล้ว คนละ ห้าพัน บาท
어? 아, 진짜 확실히 저기 좋은 사람 맞다.
응.
어, 그거 한번 줬다고 감동 먹어가지고 오천 바트를 줘?
그니까.
<laughs> 열심히 해라. 야, 진짜 그런 사람 만나기 힘들어, 어디 가서. 한국말 알잖아.
네.
진짜 이분 말이 틀린 게 하나 없어. 어, 진짜 완벽해.
네. 음.
어, 이거 봐. 아, 시간 나면 봐랐지.
네.
이게 노희영. 어, 진짜 최고의 직장인 마인드.
네.
진짜 거기서 급식 먹느라 힘들었을 거야.
그러니까.
<laughs>
ทีมอาหารโรงอาหารเป็นไงบ้างคะ
야.
ใช่โยคือชอบคือว่า
하나 더 시킬까요?
그래야겠다.
그래?
저희 주먹밥 하나 더 주세요.
카, 카. 맛있어요. 아, 알로에 안 하네 이제.
어.
<laughs>
맞네.
야, 이제 알로에를 안 듣는 날이 왔네. <laughs> 명이나물에다가 고기를 같이 먹는 거야, 그렇게. 그지, 그지. 어, 잘 먹는다.
음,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다음번에는 이렇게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문장 만들어야 돼, 알았지? 갑자기 오뎅을 먹고 싶어해.
맛있었나 봐.
참나.
시장에서 먹었던 거.
먹고 싶었어?
먹자. 일단 하나씩 먹어.
어?
먹고 포장도 해줄게.
เขาบอกว่ากินคนละก่อนนะ
포장해가, 포장해가.
어.
몇 명인데 숙소에?
숙소에 네 명이지? 그러면 두 개씩 해서 여덟 개 해줄까?
그래. 이게 숙소 가서 먹고 싶대요, 이게. 열 개, 열 개. 어. 아, 튀김은? 꿍? 꿍?
꼭 하나, 또 하나, 새우.
새우.
새우, 그래, 새우. 어디 꿍? 새우, 새우, 새우. 어, 그래. 그럼 새우. 어. 숙소 가서 먹어라.
감사합니다.
가, 가. 있어?
있어요.
진짜? 어, 가.
지원이.
가, 가, 가. 어. 있었구나. 다이 말 잘 듣고.
안 울어도 돼. 파이팅 할 수 있어. 알겠지?
파이팅.
<laughs> 자, 가자. 코리아 비티에스 카. 코리아 비티에스. 여기서 나올 거야, 친구들이 이제. 여기서 기다려. 어, 나온다, 친구들 이제. 어, 그래. 아무튼 저는 오늘 이렇게 오이랑 또 한국에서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같이 지내봤고요. 지금까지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와디카. 아니지. 안녕히 계세요. <laughs>